뭐야, 열차에 이렇게 사람이 많았어? 와, 진짜 하루를 꼬박 열차에서 보내버렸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현재 도쿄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과거 제 영상에서도 여러 번 소개한 적이 있는 청춘18 티켓을 사용해서 오카야마까지 이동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오카야마는 도쿄에서 600km 넘게 떨어진 곳으로 신칸센을 타면 약 3시간 만에 갈 수 있지만 보통 열차만 탈 수 있는 청춘18 티켓으로는 12시간이나 걸리는데요. 그래도 하루 만에 이동할 수 있고 금액도 약 2,400엔 정도라서 도전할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야기가 길어졌는데요. 출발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지만 슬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춘18 티켓은 사용할 때 날짜가 적힌 도장을 찍어주는데요. JR패스처럼 매번 역무원에게 보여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10번 승강장에 올라왔는데요. 제가 탈 열차는 6시 30분 출발해 도카이도선 아타미행 열차입니다. 참고로 여기 10번 승강장 바로 옆에는 신칸센 승강장이 있어서 여기서 출발할 때마다 스스로가 초라해지기도 하는데요. 언젠간 신칸센을 타고 이동하는 영상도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신칸센을 구경하는 사이에 제가 탈 열차가 들어왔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12시간의 열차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탄 열차의 종점인 아타미까지는 약 1시간 50분 정도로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여행의 시작이라서 그런지 창밖의 풍경을 보면서 생각을 하다 보면 금방 지나가곤 하는데요. 결국 이번에도 여행 일정에 대해 고민한 사이에 종점 아타미에 도착하고 말았습니다.
本日の JR 東日本 東海道線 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 うございました。まもなく終点熱海に到着いたします。
뭐야, 열차에 이렇게 사람이 많았어? 비록 종점이긴 하지만 환승 수요가 높은 곳이라서 그런지 열차에서 많은 사람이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게다가 이어서 환승할 누마즈행 열차는 겨우 5량이라서 자리에 앉을 수 있을지 걱정됐는데요. 사실 자리는 있긴 있었지만 사람 바로 옆에 앉기가 좀 그래서 누마즈까지 서서 가게 되었습니다. 누마즈까진 겨우 20분 정도고 체력도 충분해서 큰 문제는 없었지만 다음 열차는 가장 힘든 시즈오카 구간을 롱시트에서 그것도 3시간이나 연속으로 타야 해서 목숨을 걸고 좋은 자리를 사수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엔 생각만큼 사람이 없어서 한산한 구석에 앉을 수 있었는데요. 덕분에 부족한 수면도 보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자기 전에 후지산을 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구름이 있어서 후지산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구간은 후지산을 구경하는 게 포인트인데 말이죠. 50분 정도 잠을 자고 일어나니 어느새 시즈오카에 도착했습니다. 환승할 필요는 없지만 정차 시간이 조금 있어서 잠깐 자판기에서 음료수도 뽑아 마실 겸 승강장으로 나왔는데요. 문득 시즈오카도 언젠가 방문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즈오카를 출발하고 잠이 든 사이에 하마마츠에 도착했는데요. 사람들이 죄다 내려서 뭐지 싶었는데 제가 탄 차량은 여기서 분리를 한다고 합니다. 종점 토요하시까지는 얼마 안 남았지만 진 것 같은 이 기분은 대체 뭐지? 덕분에 토요하시행 열차는 삼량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사람이 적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하마마츠의 명소인 하마나호를 통과 중입니다. 일본에서 가장 큰 비와호만큼은 아니지만 제법 큰 호수인데요. 여기도 언제 영상으로 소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길고 긴 시즈오카 구간을 지나서 드디어 토요하시에 도착했는데요. 여기서부턴 신쾌속 열차와 크로스시트 차량에 앉을 수 있어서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시킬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배가 고파오는 시점이기도 한데요. 가게에서 먹기에는 시간이 없단 말이지. 그래서 이번에도 토요하시 역에서 파는 아이치현의 명물 앙마키를 구입했습니다. 가격도 200엔에 크기도 큼직해서 허기를 달래기에 딱 맞더라고요. 마치 특급 열차를 타는 것 같은 푹신한 좌석에 나고야까진 사람도 적어서 뭘 해도 마음이 편한 순간입니다. 참고로 방금 이야기한 앙마키는 마치 롤케이크처럼 팥 앙금을 빵으로 감싼 화과자입니다. 날씨도 좋고 경치도 좋고 자리도 편하고 시즈오카 구간도 크로스 시트면 얼마나 행복할까. 나고야가 가까워지니까 풍경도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この 先、普通列車岐阜行きは 12時50分乗り場5番線からの発車です。
도쿄에서 출발한 지 벌써 6시간이 흘렀는데 아직도 6시간을 더 가야 한다는 사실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We will soon arrive at Nagoya Station. Please change here for the Shinkansen Chuo Line, Northern Line, Inoetsu Line, Ginza Line on the line on subway.
저번에 올렸던 후쿠오카까지의 21시간 이동에 비하면 순한 맛이지만 하루를 꼬박 열차에서 보내야 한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으니까요.
出口は右側です。 ドアから手を離してお待ちください。
나고야 형, 다음엔 꼭 내려줄게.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もなく終点の大垣です。1番線の到着、出口は左側です。ドアから。
나고야에서 30분을 달려서 종점 오가키에 도착했는데요. 다음 열차까지 약 20분 정도 시간이 있어서 잠깐 역 바깥으로 나가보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오가키는 대도시는 아니지만 과거 21시간 이동해서 탄 문라이트 나가라호의 종점이기도 하고 여러 노선이 만나는 역이라서 선로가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 앞에는 아쿠아워크라고 하는 대형 상업시설이 있는데요. 여기에 세가 오락실이 있는 것 같아서 순간 놀랐습니다. 예전엔 역에서 1km 정도 떨어진 코로나 월드까지 걸어갔었는데 참고로 가게 이름이 코로나입니다. 당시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지금 말하니까 웃기네요. 식량 조달을 위해서 편의점에 들어왔는데 아니 유루유리가? 식량도 구입하고 가볍게 산책도 했으니까 다시 이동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탈 열차는 마이바라행 열차로 30분의 짧은 구간이긴 하지만 크로스시트 차량이라서 행복했습니다.
米原行きです。
참고로 편의점에서 구입한 식량은 테리야키 치킨 타마고 샌드와 참치마요 오니기리입니다. 아무리 보통 열차라고는 하지만 역시 자동차보다는 빠른데요. 도로 옆을 달릴 땐 자동차와 경주를 하는 느낌이 들어서 즐겁습니다. 어느덧 종점인 마이바라가 가까워졌는데요. 여기선 오사카 방면에 JR 니시니혼 신쾌속 열차로 환승할 수 있습니다. 오늘 토요하시에서 탄 JR 도카이의 신쾌속도 대단하긴 하지만 JR 니시니혼의 신쾌속은 운행거리도 최고속도도 더 압도하는데요. 더군다나 체감상의 이용 수요도 더 높아서 마이바라에서 내리면 저도 모르게 뛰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무사히 자리에 앉았고요. 전 오카야마까지 가야 해서 종점 히메지까지 2시간 30분을 타야 합니다. 드디어 마이바라를 출발했습니다. 교토나 오사카로 갈 때는 마이바라에서 신쾌속 열차를 타는 것만으로도 도착한 기분이 들어서 흥분되고 그랬는데요. 현실은 4시간이나 더 가야 해서 잠깐 부족한 수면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꿀잠을 자는 사이에 어느새 오사카에 진입하기 시작했는데요. 순간 부산에서 무궁화호를 타고 한강을 건너는 착각이 들었습니다. 어릴 때 한강의 철교를 건너면서 서울에 왔다는 기분을 만끽했었거든요. 아직도 그 추억이 강렬하게 남아있습니다. 오사카를 지나 코베시의 산노미야역을 통과 중인데요. 코베 오타쿠 가게는 산노미야역 앞에 대부분 몰려 있었는데 지금은 어떤 모습일지 순간 궁금해졌습니다. 안 간지 벌써 5년이 넘었거든요. JR 코베선에서 가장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마치 바다 위를 달리는 기분이 들거든요. 사실 산요 본선에는 이런 구간이 많긴 하지만 거긴 또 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 끝이 보이진 않아요. JR 코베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아카시 해협대교도 구경하고 어느덧 제가 탄 열차는 점점 히메지에 진입했는데요. 이제 이 여정도 조금씩 끝이 보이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약 15분 정도로 많지는 않지만 히메지에서도 잠깐 시간이 있어서 역 바깥으로 나가보기로 했는데요. 순간 정겨운 103개의 열차가 들어오고 있어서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사실 교토역에서도 볼 수 있는 녀석이긴 하지만 히메지에서 보는 건 이번이 처음이었는데요. 찾아보니까 JR 방탄이 아니라 반탄선의 열차인 것 같았습니다. 갑자기 이것도 한번 타보고 싶어지네. 아무튼 모처럼 시간도 있겠다 화장실도 다녀오고 잠깐 히메지성도 보기로 했는데요. 멀어서 코딱지처럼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히메지성을 볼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이럴 땐 환승 시간이 긴 게 고맙네요. 히메지성을 본 뒤에는 파인애플 사이다를 구입해서 잽싸게 승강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참고로 다음 목적지는 아이오입니다. 아이오에선 노란 똥차가 맞이해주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크로스 시트인 것 같아서 안심했습니다. 이제 요놈을 타면 오늘의 목적지인 오카야마에 갈 수 있습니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今日も JR 西日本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列車は山陽本線上郡、岩手、瀬戸、岡山方面普通列車の臨時行きです。
시간도 어느덧 도쿄역에서 출발한 지 12시간이 지나서 해가 저물고 있는 게 보이는데요. 그래도 어떻게든 해가 완전히 저물기 전엔 도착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하루를 꼬박 열차에서 보내버렸어. 드디어 오늘의 final destination 오카야마에 도착했습니다. 솔직히 이 역명판을 올해 또 보게 될 줄은 몰랐다. 그리고 저 노란 똥차도 말이죠. 아무튼 몸은 힘들어도 도착한 이 순간만큼은 정말 기뻤는데요. 역시 이 맛에 청춘18 티켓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언제 봐도 대단한 오카야마역. 이제부턴 나도 자유의 몸이구나. 그런 의미에서 오랜만에 오카야마에서 제대로 식사도 하고 역 앞에 오락실에도 방문해보기로 했습니다. 오락실은 역 앞에 상점가 안으로 들어가면 있는데요. 스타더스트 게임존. 옛날 그대로의 모습이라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크, 얼마만이야 대체? 기념으로 옹게키를 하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한 대뿐. 할 수 없이 추니즘을 하기로 했는데요. 생각해보면 추니즘에는 행각 시스템이 있어서 오히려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건 곡도 좋지만 특히 자켓이 너무 멋져서 미칠 것 같은데요. 진짜 간지작살입니다. 비록 몸은 피곤했지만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기갱도 하고 rating도 올라서 기뻤습니다. 그리고 오카야마 행각 징어도 게또!
오락실에서 게임을 마친 뒤에는 노무라라고 하는 카츠동 가게에 방문했는데요. 카츠동 전문점 치고는 분위기 있는 가게라서 놀랐습니다. 아무튼 여기에 방문한 건 오카야마의 명물 데미글라스 카츠동을 먹기 위해서인데요. 로스와 히레 사이에서 잠깐 고민을 했지만 고생해서 온 만큼 조금 더 고급스러운 히레를 선택했습니다. 식권을 구입한 뒤에는 자리에 앉았는데요. 가게 입구에서도 느꼈지만 카츠동을 파는 가게치고는 분위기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5분 뒤 드디어 데미글라스 카츠동이 등장했는데요. 당신 카츠동 맞소? 오늘 하루 제대로 된 식사를 못한 탓도 있었지만 생김새와는 다르게 정말 제대로 된 식사였습니다. 아, 배부르네요. 오늘은 지난 3월에 이어서 오랜만에 근성열차를 즐겨보았는데요. 비록 3월에 21시간에 비하면 짧은 시간이긴 했지만 역시 힘든 건 힘들다는 사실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 힘든 과정을 이겨내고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의 기쁨이 커서 앞으로도 근성열차 여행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후의 여정은 앞으로의 영상에서 소개할 예정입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사 후에는 돈키호테에서 쇼핑을 한 다음 숙소로 왔습니다. 방은 평범하고 나쁘지 않았지만 복도에서 야릇한 소리가 들려서 제 귀를 의심했는데요. 방 안에 이런 게 있어서 아마 야구 동영상을 틀어놓은 게 아닐까 추측을 해봤습니다. 대놓고 이런 걸 놔둔 호텔은 또 처음이네. 이건 다음날 아침에 찍은 호텔 입구 모습인데요. 비즈니스 호텔인데 캐릭터가 있어서 신기한 곳이었습니다. 조식으로 빵도 주고 좋은 호텔이었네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